요즘 핫한 이슈가 있죠. 동덕여대 시위인데요. 폭동이다. 아니다. 정당한 권리다. 정당한 권리라고 하기엔 피해가 너무 심한 듯 하긴 합니다. 여기 정반대 입장에 두 분이 있습니다. 신남성연대 배인규님과 맹혼이라는 유튜브 아이디를 쓰시는 분입니다. 배인규님은 동덕여대 사건은 폭동이다란 주장을 하시고 맹혼님은 정당한 시위라는 취지의 발언과 영상을 만드셨네요. 여기서 배인규님은 설명 없어도 잘 알고 있으리라 생각됩니다. 하지만 맹혼님 누구야? 라고 하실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일상 유튜브를 찍으시다 어느 순간 페미니스트적인 발언과 언행으로 그들만의 집단에서 아주 살짝 자리 잡은 것 같습니다. 내용만 봐도 왜 배인규님이 지목까지 해가면서 토론 배틀을 제안했는지 알 수 있지만 이건 맹호님을 도와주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공약은 배틀에서 배인규님이 지시면 맹호님이 열심히 공부하시는 걸 함께 해주겠다는 공약까지 걸었다고 하네요. 하지만 이길 확률이 있을까요? 만약 이게 경기라면 제 전재산 걸고 배인규님에게 베팅하겠습니다. 또한 이 배틀에 나올 확률은 거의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. 아무리 공부에 눈이 멀어도 이 싸움은 맹호님 주장과 다르게 동덕여대 학보에도 고지를 했다고 합니다. 학생회장이 직접 사인한 서류가 존재하기 때문에 학생들은 몰랐다는 주장은 이미 사실이 아니고 만약 일반 학생들이 몰랐다면 학생을 대표하는 학생회장이 잘 못한 거라 판단됩니다.